안녕하세요. 박찬양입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왜 하나님께서 시험을 주실까? 힘든 일을 허락하실까? 아니면 고난과 역경을 왜 허락하실까를 생각을 하면서 묵상을 하면서 말씀을 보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겪고 또 시험도 겪고 어, 연단도 겪고 고난과 뭐 이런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을 겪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허락하시는 이유는요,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런 힘든 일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삼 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보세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을 때 하나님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또 내가, 기, 내가 기뻐하는 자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바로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리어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랑하는 아들이다 말씀하셨는데, 그 뒤로 성령에 이끌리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끄심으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보내셨어요. 그리고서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시고, 그리고 마귀에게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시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어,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어, 이 땅에 있을 때 행복하게 해줘야 되고 아무 일 없게 해줘야지 왜 이렇게 나에게 힘든 일을 주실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제가 전도를 할 때도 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당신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 많은 분들이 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데 왜 나한테 이렇게 힘든 일이 있냐, 음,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게 맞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게 맞냐, 내 주변에 예수님 잘 믿는, 믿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그 사람들 보면은 꼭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의 입장에서는 이 땅에서 좋은 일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마태복음 십사 장에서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재촉하셔서 무리들을 어, 배를 태워서 가, 어, 바다로 보내세요. 그리고 그 제자들은 음, 바다에서 풍랑을 만나요. 그러니까 마치 예수님께서 이 풍랑을 만나라고 배에 태워서 보낸 것처럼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여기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즉시 재촉해서 배에 태우셨어요. 음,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전에 이 배에 태우시기 직전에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셨거든요. 오병이어를 행하셨어요. 어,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시고 기적을 행하였더니 사람들이 막 열광을 했어요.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은 막 백성들이 열광을 하면서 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다, 했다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제자들도 기분이 좋았겠어요. 막 흥분되고 자기가 섬기는 예수님이 왕이 되면 본인들도 한자리 할 수 있으니까 어, 사람들이 열광을 하는데 얼마나 제자들도 들떴겠어요. 이런 거를 아시고 예수님께서는 즉시 제자들을 재촉해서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그러니까 무리도 다 보내시고 제자들을 재촉해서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셨어요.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항상 이렇게 기적을 행하시고 무리들과 함께 하신 게 아니라 항상 따로 혼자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시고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셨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어, 내가 이 백성들의 왕이 되고 이 백성들에게 영광을 얻고 이렇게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서 정말 이 백성들을 위해서 죄값을 치러주시러 이 땅에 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기 위해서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 당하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고난을 일부러 허락하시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근데 왜 사랑하는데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느냐? 어, 뒤에 나누겠습니다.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고난을 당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혼자 하고 계셨어요. 산이 의미하는 거는 거룩한 곳이고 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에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셨을 때도 산에서 만나셨고 또 예수님께서도 어, 말씀을 전하실 때 산에서 전하셨고, 산이 의미하는 거는 약간 거룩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서 산에서 내려오셨어요. 제자들이 고난 당하시는 것을 보고. 그러니까 우리도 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교회에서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거기에만 있기 원하지는 않으세요. 항상 우리 도움이 필요하고 우리 손길이 필요한 곳에 고난을 당하고 있고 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웃들이 있는 곳으로 세상 밖으로 나가서 정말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또 도와주고 복음을 전하길 원하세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그 산에서 내려오셔서 제자들이 고난을 당하고 있는 와중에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셨어요. 여기서 바다 위로 걸어서 오셨다고 하셨는데, 여기서 바다가 의미하는 것은 어, 죽음을 의미하고 또 심판을 의미하고, 노아 홍수 때도 어, 물로 심판하시잖아요. 그리고 계시록 이십일 장인가에 보셔, 보셔도 거기서도 바다가 의미하는 것은 죽음이에요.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오셨다 하신 말씀은 죽음을 이기시고, 그러니까 죽음을 이기실 것을 암시하는 내용이다. 죽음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실 것을 의미한다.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셨어요. 근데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서 오심을 보시고 못 알아봐요. 놀라, 유령이라 하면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놀랐어요. 놀라는 이유가 뭐냐면, 사람이 놀라는 이유는 집에 아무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누가 갑자기 확 튀어나오면 놀라잖아요. 혼자 걸어가고 있는데 누가 확 튀어나오면 놀라고, 없어야 될 사람이 나타났을 때 놀라요. 아무도 없을 거라 생각하는데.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아직도 산에서 기도하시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고난 가운데 예수님이 함께 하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산에서 기도하시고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도 이런 고난을 겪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두려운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거라고, 함께 하실 거라고 생각을 못 하기 때문에, 생각은 해도 정말 내가 진심으로 믿, 믿지 않기 때문에 두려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나를 이 고난에서 이끌어 주신다라고 정말 믿으면 두렵지 않거든요. 제자들도 지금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시는 것을 보고서는 놀랐어요. 그리고 알아보지도 못하고 유령이라 그랬어요. 이십칠 절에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여기서도 즉시 이르셨어요. 안심하라고. 그러니까 왜 즉시 이르셨냐면, 하나님의 뜻은요, 우리가 이런 고난을 겪을 때 두려워하길 원치 않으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즉시 제자들에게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나니, 하나님께서 모세 앞에 등장하셨을 때 나는 나다, I am that I am, 하나님이다, 이렇게 본인을 이 불타는 그 나무 떨기에서 모세에게 나타났을 때 말씀하신 것처럼 같은 말이가 나니라는 게 같은 그거든요. It is I. 지금 예수님께서는 나니, 그러니까 하나님이다, 나는 하나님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 구절을 통해서 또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세요. 성경에서 정말 제일 많이 나오는 말씀 중에 하나가 두려워하지 말라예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어떤 고난을 겪든지 간에 두려워하지 않길 원하세요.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예수님께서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우리 상식적으로는 물 위를 걸을 수가 없어요. 과학적으로도 물 위를 걸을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어요. 왜 걸을 수 있었냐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걸을 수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라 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에 따라서 순종했기 때문에 베드로가 걸을 수 있었어요. 여기서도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베드로도 죽음 권세를 이길 수 있는 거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라 그 말을 듣고 믿었기 때문에 물에 내려서 걸어갔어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이때까지는 정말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에 귀 기울이고 말씀을 믿고 물 위를 걸어서 예수님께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삼십 절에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예수님을 바라보고 갈 때는 물 위를 잘 걸어가다가 그 베드로의 시선이 예수님에서부터 바람을 바라봤어요. 내 주변 환경을 본 거예요. 이 고난을 바라본 거예요. 그랬더니 바다에 빠져가는지라. 우리도요, 고난이 왔을 때 또 우리가 새 삶을 살면서 이 세상의 세상 것들을 바라보면요, 결국엔 죽음이에요. 바다에 빠지, 빠져갈 수밖에 없어요. 물 위를 걸을 수가 없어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우리의 신앙생활은 물, 베드로가 마치 물 위를 걷는 것과 같아요. 항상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걸어가야 하는데, 우리가 이 고난을 바라보고 또 세상을 바라보고 힘든 일에 집중하다 보면은 물 밑으로 빠져가게 돼요. 죽어가게 돼요. 그치만요, 우리 좋으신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우리가 물 위에 빠져가는 순간 우리가 해야 할 일은요, 바로 예수님을 찾아야 돼요. 베드로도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로 찾았어요. 곧바로. 그때 예수께서, 예수님께서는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여기서도 즉시 손을, 손을 내밀으셨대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은요, 정말 우리는 예수님 없으면 죽어갑니다. 죽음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소서. 이렇게 주님, 주님을 부르짖기 원하시고, 또 주님께서는 곧바로 주님의 손을 내밀어 주세요. 그래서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여, 왜 의심하였냐 하시고 붙잡으시고 물 위로 끌어올려 주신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보세요. 물에 빠진 이유는 의심했기 때문이에요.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죽음 권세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믿음밖에 없어요. 믿어야 돼요. 예수님을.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죄값을 다 치루, 치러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피 흘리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걸 믿어야지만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세상에, 세상 것들을 바라보고 또 두려워하고 그런 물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보세요. 이 제자들이 바다 중간에서 고난을 당하고 풍랑이 막 이르고 두려웠어요. 어쩔 줄 몰라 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함께 배에 오르시자마자 바람이 그쳤어요. 모든 고난에, 모든 문제의 해결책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세요. 어떤 고난이 올 때 어, 내 힘으로 해결해 봐야지, 내가 해봐야지, 막 우리 스스로 해결책을 찾아요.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하고, 그냥 예수님만 믿으면 되는데, 우리 하나님만 믿고 그 말씀만 따라가면 되는데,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믿으면 되거든요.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께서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그러니까 우리 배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함께 오르시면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돼요. 근데 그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세요. 우리와 항상 동행하세요. 그러니까 어떤 고난이 오든지 어떤 시험이 오든지 간에 두려워하지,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어떤 고난이든지 어떤 문제든지 어떤 시험이든지 간에 그 위에 계시고 또 우리를 죽은 권세에서 이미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서 이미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모든 것을 해결해 주셨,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고 또 우리를 이끄시는 것을 믿으면 되는 거예요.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 아들이로소이다 하더이다 하더라. 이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예수님을 예배하기 시작해요. 예수님께 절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고난을 주시는 유일한 이유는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의지하라고 고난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고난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광야에 가셔서 시험을 받으셨을 때도요, 어떻게 이기셨냐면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기록된 말씀으로 세 가지 모든 시험을 다 이기셨어요. 고난을 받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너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가 너 때문에 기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 음성을 들었고 이런 경험이 있었지만 사단에게 시험을 받을 때 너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면 돌을 떡으로 만들어 보아라. 경험으로 이기신 게 아니에요. 경험을 의지하신 게 아니에요. 어, 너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거 못 들었냐? 음성 못 들은 하나님께서 어, 내가 아들이라고 한, 했던 그거 못 들었냐? 경험을 의지하신 게 아니고요. 말씀, 기록된 말씀을 의지하셨어요. 베드로도 예수님께서 걸어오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거를 듣고 믿고 걸어갔는데 예수님만 바라보고 물 위를 걸어갔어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고난이든지 우리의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에게 맞춰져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는요, 말씀이에요. 요한복음에, 요한복음 일 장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셨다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맞춘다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뭐냐면요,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믿고 내 삶에 적용하고 나와 함께 내 안에, 내 마음에 이 말씀이 항상 자리 잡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고난이 있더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말씀을 의지해서 내 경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지혜를, 내 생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요, 내, 내가 가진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돼요. 다른 사람의 간증을 듣고 또 다른 사람의 어, 경험을 듣고 그것도 다 좋은데, 정말 우리가 믿음을, 믿음이 성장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말씀을 묵상해야 돼요. 말씀을 들음, 들음에서 믿음이 성장한다고 로마서에 나오잖아요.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어, 그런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오 장에 어, 이런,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음, 아담의 후손들이 쭉 소개가 되면서 어, 아담 후손은 누구누구고 몇 년을 살았고 죽었다, 몇 년을 살았고 죽었다 이렇게 나오는데, 유일하게 에녹만, 에녹이 하나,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에녹만 유일하게 죽었다라는 말이 안 나오고 하나님이 데려가셨다라고 나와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동행하다의 원어적 의미는 같이 길을 걷는다라는 의미보다는 누가 나를 이끌어서 그거를 내가 따라간다는 의미가 더 맞아요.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동행한다는 거예요.
목자 되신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거는 말씀이신 우리 예수님을 그 말씀대로 따라가고 동행하고 순종함으로 산다는 거예요. 이 말씀, 하신 말씀을 통해서 내 삶에 적용하고 이 말씀을 믿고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어, 정말 세상에 지금 정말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또 이스라엘의 전쟁이 지금 어, 가자에서 전쟁을 하고 있고 또 많은 그 주변 국가들이 이스라엘을 핍박하려고 하고 있고 또 미국에서는 어, 많은 대학교들에서 지금 막 데모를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에게 손가락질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을 핍박하고 있어요. 미국 대학생들이 지금 대학교에서 데모하면서, 그리고 미국에서 지금 여러 곳에서 미국 총기 난사 사건들이 막 일어나고 있고요. 멕시코 쪽의 국경, 국경지대를 통해서 어, 중동에 있는 많은 테러리스트들이 어, 미국으로 지금 막 많이 들어오고 있, 있다는 뉴스를 제가 봤어요. 그러면서 지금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또 앞으로도 많은 일들이 일어날 거예요. 그렇지만 이런 일들을 허락하시는 이유는요, 물론 마지막 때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 된다고도 말씀을 하셨지만 또 우리 믿, 믿는 사람들에게 또 이런 고난을 허락하시고 또 이런 시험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더욱더 주님을 찾고 또 말씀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라고 허락하시는 거예요. 이럴 때일수록요, 정말 주님 말씀 의지해서 말씀 묵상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또 말씀 묵상함으로 주님과 정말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